우와, 책도 꼽아놓고 우리 수호 대단한데?
누워 여기다 놓고.
노아 책도 거기다 놓고 최고 최고. 또 어떤 거 정리할 거야, 수호야? 수호야, 저거는? 응? 수호야, 저거 과일 맞추는 거는?
이모가 아까 육에서 이모가 말했지.
거기에서 말했어? 응? 또 말하네. 뭐라 그래?
다른 위치 안 해줘.
바른 위치 안 올려줘. 수호야, 저거는 엄마 친구가 밟아도 돼?
안 돼.
저거 텐트 있는데 저거 있잖아. 저건 어떡하지?
이렇게 이렇게 친구가 밟겠는 걸.
응?
수가 깨끗이 정리해 놓으면.
엄마 친구 온다고 수호가 깨끗이 정리하고 있어? 우와, 멋지다, 우리 수호 진짜.
너희들이 그게 올 테니까.
대굴대굴대굴? 정리하던 게 아니었어? 우와, 엄청 잘 굴리잖아. 꼬리 냈네?
아니, 나 이제 더 먹고 싶어. 나무 투구에서 머리 두 개 하나 꿈꾸고 재밌는데 완바바바바 엄마 니는 못 빼니 여차는 여자 여기 있어.
뭔데?
숫자 3인데.
아, 숫자 3이야? 이건 숫자 5인데?
참 언니인데.
또 이거 갖다 놔야지. 엄마 친구가 밟으면 어떡해? 그럼 엄마 친구가 아프잖아, 그치?
엄마 친구 서로 깨끗이 정리해놓고 있어.
배우지 마. 내가 깨끗이 정리했어.
우와, 멋지다. 저거 과일 맞추는 건 어떡하지? 어떻게 정리할 수 있지?
오랫동안 작동하지 않았어요.
어, 깜짝이야.
전원을 꺼주세요.
어, 깜짝이야. 뭐라 그러는 거야, 이모가?
어렸어요, 이모.
어, 수호가 껐어. 잘했네.
바른 위치 아니에요.
바른 위치에 올려.
바른 위치 아니에요. 바른 위치 아니에요.
바른 위치에 올려. 우와, 우리 소가 정리한다.
엄마 친구가 좋아졌네. 밟지 마, 엄마 친구.
어, 엄마 친구야. 소가 정리하고 있으니까 밟지 마. 소가 요거 다 정리할게.
엄마, 이렇게 돼서.
응? 아니야, 소의 모양을 맞춰서 집어넣어야지. 뱅글뱅글 돌리면서 똑같은 모양을 쏙 맞춰보자. 어느 쪽으로 들어가나? 어, 들어갔다.
엄마 친구 좋아가 집어넣어 놓을게.
엄마 친구 수호가 잘 집어넣어 놓을게요.
엄마 친구, 선생님 집어넣어 놓고요.
뱅글뱅글 돌려보자. 어디로 쏙 들어가나? 그렇지.
진짜 가요. 진짜 가요.
어이구, 잘한다. 우와, 엄마 친구가 수호가 정리 정말 잘한다고 깜짝 놀라겠는데. 뱅글뱅글.
힘주세요, 엄마.
아니야, 수호 다시 할 수 있어.
힘주세요, 엄마.
아니야, 수호 다시 할 수 있어. 힘들 수 있는데 하다 보면 또 될걸? 천천히 한번 해봐.
수박 보여주세요. 엄마 수박 보여주세요.
응?
엄마, 이제 할게 생겼는데 보여주세요. 네가 있네.
씨가 있네. 뭔데?
수박인데.
수박인데. 바나나 쏙 꼬린 해봐, 수호가.
엄마 친구, 나가 꺼내놨다, 엄마 친구.
엄마 친구야. 수호가 정리 깨끗하게 해놓을게요. 다 했어? 어머? 어머? 정리하다가 마네?
뭐지? 정리하다가 마는 사람 뭐야?
뭐야?
수호야? 그거 왜 거기다 집어넣어? 그거 거기다 숨겨놓으면 엄마 친구가 깜짝 놀랄 것 같은데? 얼른 꺼내, 수호야. 엄마 친구가 깜짝 놀라기 전에. 얼른 꺼내, 꺼내. 제자리에다 놔야지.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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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왜 어떻게 보면
수호야, 왜 안 꺼내?
잘 안 보여요.
발이 아직 안 왔나 보다. 수호 정리하다 말고 다른 짓만 하네?
엄마 친구, 저가 우유 먹을 테니까 기다려.
아, 엄마 친구 기다려? 알겠어. 수호가 우유 먹으니까 기다려, 엄마 친구야. 우유 먹고 다시 정리할게.